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아우터 모음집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니트 모음집에 이어서 이번에는 아우터 모음집으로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 다 너무너무 잘 입고 퀄리티 괜찮다라고 싶었던 아이템들만 추리고 추려서 준비해왔고요. 그러면 얼른 하나씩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프코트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제품은 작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고 고급스러울 수가 없어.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기장감은 허벅지의 반 정도 덮을 정도의 기장감이고요. 이 제품의 포인트는 소매 부분에 봉긋하게 떨어지는 이 라인, 곡선 라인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잘못하면 어깨감 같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막 어깨감 같진 않고 그냥 이 자체가 포인트가 되면서 고급스러운 무드가 나고요. 그리고 허리 라인에 따라서 떨어지는 이 디테일도 되게 군더더기 없이 핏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았다라는 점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하프코트 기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프 팬츠와 함께 입어준 룩이 훨씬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어서 다음에도 하프코트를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요. 조금 더 화사한 무드의 하프코트를 찾는다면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ourhope의 제품인데 화사한 melange gray 컬러감이에요. 그래서 안색을 밝혀줄 수 있는 컬러감이고 이 제품은 좀 여유감 있는 핏이어서 좀 러블리함을 만들어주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의 포인트는 이 비조 디테일이 상단 부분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추에 하나 묶어주면 귀여운 포인트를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외출할 때도 이 단추 하나만 잠가놓고 코디를 해줘도 너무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라도 예쁘게 깔끔하게 빠진다라는 점. 자세한 소재감을 보면은 헤링본 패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짜임새가 이렇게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소재감이라 따뜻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양옆 부분에 이렇게 넉넉한 포켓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레귤런 디테일로 이렇게 어깨 부분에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옆으로 봤었을 때도 적당히 봉 뜨는 느낌이 사랑스럽고 예쁜 이런 디자인입니다. 이 제품도 안쪽에 이렇게 포켓 디테일과 로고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퀼팅 안감이 들어가 있어서 한겨울까지 입기 좋게 따뜻하게 되어 있다는 점이 너무 좋습니다. 저는 추위를 정말 정말 많이 타기 때문에 이런 퀼팅 안감 중요하거든요. 다음은 짜잔! 이런 코트입니다. 저의 추구미는 이렇게 넥라인을 끝까지 올릴 수 있는 단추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 너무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컬러감은 블랙이어서 되게 시크한 무드까지 나는 그런 느낌이라 겨울에 입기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꼭 소개하고 싶었던 아이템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단추 디테일이 끝까지 잠글 수 있게 들어가 있어요. 목도리를 착용하지 않아도 따뜻하게 보온성까지 높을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하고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복닥복닥하고 따뜻한 핏을 가지고 있습니다. 팔 기장도 손등을 덮을 정도의 기장감으로 떨어져서 되게 폭 감기는 느낌도 예뻤고요. 총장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를 반 정도 덮을 정도의 기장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넥라인 부분에만 버튼이 드러나 있고 안쪽엔 다 히든 버튼 디테일로 들어가 있으면서 옆쪽 부분에 로고 포인트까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레귤러 디자인보다 저는 좀 각 잡힌 코트를 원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dunst의 제품인데 제가 dunst에서 3, 4년 전에 구매를 했는데 아직도 너무 잘 입고 있고 처음 산 그대로 유지가 되는 코트라 진짜 만족스럽게 잘 입고 있고 제가 매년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격식을 차려야 되거나 좀 깔끔하게 입고 싶은 날에는 꼭 항상 이 코트를 착용해줍니다. 우선 이렇게 어깨 쪽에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좀 각지게 떨어지는 이 디테일이 너무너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울 코트인데 정말 보온성까지 갖춰진 아이템입니다. 저는 어깨가 좀 왜소한 편이라 dunst에서 아마 X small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처럼 이렇게 깔끔한 핏으로 입고 싶다라고 한다면 X small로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좀 어느 정도 좀 여유감이 있는 그런 코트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사이즈를 한 up해서 구매를 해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코트 기장감도 maxi하게 떨어지면서 솔직히 유행 타지 않을 만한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뭔가 동글동글하게 떨어지는 레귤러 디자인의 코트는 많이 갖고 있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진짜 dunst 코트 정말 추천드려요. 다음은 slowand의 롱코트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 이런 코트예요. 가성비 쇼핑몰에서 이 정도의 퀄리티를 낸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퀄리티에 만족스러웠던 아이템인데요. 우선 핸드메이드 코트라 보기만 해도 엄청 유연하고 가벼운 듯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고요. 어깨 짓눌리는 느낌 없이 가볍게 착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제가 앞에 입었던 코트에 비해서 진짜 가볍게 <laughs> 착용감이 됐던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안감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핸드메이드 코트다 보니까 다른 두꺼운 코트보다는 조금 얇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안에 경량 패딩만 입어준다면 한겨울까지 쭉 잘 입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카라 디자인도 좀 넉넉하게 크게 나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버튼 디테일이 상단 부분에 이렇게 3개만 들어가 있어서 단추 다 잠그더라도 아래쪽 부분이 살짝 트임이 있게 연출되는 느낌도 예쁘고요. 이 제품은 따로 허리에 끈을 묶지 않게 착용을 해줘도 멋스러워 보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예쁜 핸드메이드 코트의 정석 핏 같은 느낌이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소매 부분에 이렇게 주름이 한번 이렇게 잡혀져 있어서 살짝은 동그랗게 떨어지는 이런 핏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웜 톤 컬러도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쭉 쿨 톤 컬러들을 보여드렸는데 저는 사실 가을warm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을 입자마자 안색이 확 밝혀지는 느낌이 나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컬러감 자체는 살짝 차분한 밀크티 같은 그런 오묘하고 예쁜 브라운 컬러감이고요. 단추를 잠갔을 때에도 깔끔하게 떨어지는 이 넥라인이 너무 귀여웠습니다. 단추 다 잠갔을 때도 넥라인이 많이 올라와 있지 않게 카라 부분이 마감이 되어 있어서 그 부분도 만족스러웠어요. 이 제품도 상단 부분에만 버튼 디테일이 있고 안에는 다 히든 버튼 디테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레귤러 디테일인데 어깨에 선을 딱 맞춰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이 핏이 예쁘더라고요. 유연한 소재감으로 가지고 있고요. 이 제품도 이렇게 안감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부드러워서 너무너무 예뻐요. 단추 다 풀러서 착용을 해줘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쁘게 착용해 주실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 깨끗한 눈송이 같은 코트 찾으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제가 이 제품이 너무 뽀얀 색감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도 너무너무 잘 입었고 올해에도 잘 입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도 핸드메이드 코트 재질이라 화사한 컬러의 아이보리 계열의 하프 코트라 예쁘더라고요. 버튼 디테일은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는데 좀 딥한 브라운 톤이라 전체적인 컬러감과 대비되는 이런 느낌도 너무 예뻤고요. 좀 핸드메이드 코트라 가볍고 유연한 소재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한겨울에 입기에는 쌀쌀할 수 있겠다라고 싶지만 유연한 소재감으로 되어 있는 하프 코트 핏이 또 정말 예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오게 되었고요. 넥라인을 다 올려서 착용할 수 있게 버튼 디테일이 하나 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넥라인을 이렇게 올려서 착용해 주실 수도 있고 접어서 이렇게 내려서 착용을 해주실 수도 있는 아이템이에요. 다 내려서 입는다면 살짝 이런 식으로 교차되는 느낌으로 넥라인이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도 마냥 흔한 코트 느낌이 아니라 은은한 포인트가 되면서 예뻤던 아이템이었습니다. 짜잔! 다음은 이 무스탕입니다. 되게 무스탕인데 유연하고 입기 편한 아이템이라 가지고 오게 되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전체적인 컬러감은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안감부터 겉에 컬러감까지 통일성을 맞춰준 느낌이라 예뻤고요. 움직임이 편하게 유연한 소재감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편했던 것 같아요. 무게감도 비교적 다른 무스탕에 비해서 가벼운 편입니다. 그래서 좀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으면서 핏 자체도 너무 오버핏으로 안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이렇게 착용해 주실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도 넥라인을 올려서 이렇게 버클 디테일로 잠궈서 연출해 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넥라인을 올려서 연출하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버클을 잠가주시면 되고 다 풀러서 카라넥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밑단 부분에는 이렇게 똑딱이 버튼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추로 따로 잠글 필요 없이 똑딱이로 이렇게 오픈 클로징을 할 수 있는 디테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연출을 할 수 있다는 점. 다음은 하프 기장의 무스탕입니다. 입었을 때 안에 털이 정말 부드럽고 포근하고 진짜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한겨울에 제가 진짜 진짜 잘 입었던 아이템이에요. 전체적인 카멜 컬러에 이렇게 좀 더 딥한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배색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버튼 디테일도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추를 다 잠갔을 때 이 카라 디테일 포인트가 너무 러블리하면서 이렇게 소매 부분에도 이렇게 뽀글이 털 느낌으로다가 연출을 해줬고요. 이렇게 포켓 디테일도 옆에 사선으로 들어가 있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기장감은 엉덩이 밑선 정도 떨어질 정도의 하프 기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입어도 후끈후끈할 정도로 너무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한겨울템으로 강강주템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아우터들을 소개해보게 되었는데 제가 정말 잘 입고 다니면서 최대한 겹치지 않는 디자인들로 추리고 추려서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 이번 여러분들 겨울 쇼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